이천이십 년에 이스라엘과 요르단을 방문하는 성지순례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여호수아가 이끄는 이스라엘 군대가 가나안 땅에서 최초로 정복한 여리고, 선지자 엘리사가 오염된 물을 치유하는 기적을 일으켰던 엘리사의 샘, 예수님께서 사탄에게 시험받으셨던 유대 광야, 잡히시기 전날 밤 간절히 기도하셨던 바위 위에 세워진 겟세마네 동산교회. 성도님들이 방문하는 자리마다 묵상하는 가운데 은혜 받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참가자 총 서른 명으로 신청을 마감하며 참가 등록은 일 층 행정실에 문의 바랍니다.
오늘의 단신입니다. 오늘은 맥추감사 주일입니다. 한 해의 절반을 보내면서 하나님께 감사의 마음으로 예배를 드립시다. 내일 새벽은 초하루 기도회로 드립니다. 매월 첫째 날 새벽은 말씀의 은혜 받고 기도로 결단하여 믿음으로 승리하는 한 달 되시기 바랍니다. 네팔 단기 선교팀이 이번 주 화요일에 출발합니다. 주보에 실려있는 명단을 확인하시고 팀원들을 위해 중보기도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수요예배 주방봉사는 이십일 지역, 이십이 지역에서 헌신합니다. 씨비에스 행복 다이어리 강득환 담임 목사 편이 이번 주 금요일에 방영됩니다. 기도로 여름 사역을 준비하는 교육부 교사기도회가 오늘 오후 네 시 이 층 소예배실에서 진행됩니다. 유아부부터 청년부까지 교회학교 선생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유아부 여름성경학교가 이번 주 토요일부터 시작됩니다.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우물과 두레박 칠월호가 나왔습니다. 가져가시어 전도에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기타 소식은 주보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